네, 안녕하세요. 올바른 연애를 알려드리는 야마카시입니다. 오늘은 성욕이 많은 여성의 특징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어떤 분들은 여성의 관상을 보아라, 무슨 입술이 두꺼우면은 성욕이 많다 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데, 이건 여러분이 실제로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관상쟁이도 아니고 얼굴만 보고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현실적으로 여성의 행동이나 심리에서 성욕이 많은지 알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첫 번째가, 성욕이 많은 분들은 사소한 스킨십에 과감하다입니다. 가령 여자들이 남성이랑 웃긴 말을 한다면서 팔을 터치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뭐 팔을 터치하는 건 여자가 평소에도 그렇게 해와서 여성의 버릇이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여자분들이 남자의 팔을 잡으면서 웃는 경우도 있어요. 팔을 터치하는 것이 아니라 웃긴 말을 할 때 남성의 팔을 잡으면서 대화를 한다는 것이죠. 아니면 멀리 있는 휴지를 뜯을 때 남자의 다리를 손으로 지탱하면서 휴지를 뜯는다거나 남자의 가슴을 치면서 웃는다거나 다양합니다. 정말 성적으로 개방적이지 않고 성욕이 없는 여자가 여러분을 상대로 과연 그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그 여자를 10년 동안 알고 지낸 사이가 아니에요. 그쵸? 특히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 여성을 헌팅으로 알고 지냈고 그 여성이랑 알게 된 지 얼마 안 되었다는 것이죠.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남성을 상대로 이렇게 과감한 스킨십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그 여자가 성적으로 개방적이고 성욕구가 많다는 것이죠. 두 번째가, 여성이 나오는 시간을 보세요. 사실 남자분들 입장에서 그 여자를 늦게 만났을 때, 우리가 밤늦게 만나서 여성이랑 술을 마시면 남자분들 생각에 그 애프터의 결말이 어떻게 되죠? 자, 여러분이 여자를 늦게 만나서 술을 마시고 있는 거야. 여러분이 생각을 하는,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그 애프터의 결말은 무엇이죠? 당연히 잭스입니다. 근데 여자분의 관점에서 내가 이 남자를 늦게 만나서 밤늦게 술을 마시면은 과연 여자분의 관점에서도 그 애프터의 결말이 잭스가 아닐까요? 여자분들은 사회적인 직감이 매우 뛰어납니다. 사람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그 남자의 심리를 읽는데 훨씬 더 남자분들보다 능통하다 이것이죠. 그래서 밤늦게 술을 마시면서 그런 시간을 보내면 이 여자분 또한 이 애프터의 결말이 잭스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밤늦게 만났을 때 잭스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여자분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애프터 자리에 임하는 것일까요? 당연히 그 결말이 나쁘지 않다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임하는 겁니다. 세 번째가, 남녀의 대화를 먼저 시작을 한다는 건데, 가령 저는 여자랑 대화하다가 갑자기 여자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 오빠, 내가 오늘 출근할 때 진짜 기분이 안 좋았어. 제가 물어본 거죠. 기분이 왜 안 좋았는데? 라고 물어보니까, 아, 내가 출근하는 곳이 부평인데 부평 근처에 모텔이 많이 있잖아. 내가 출근을 9시에 하고 있는데 그 9시에 젊은 커플이 모텔에서 나오더라고. 와, 나는 그 9시에 출근하고 있는데 걔들은 모텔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나오는 거 보니까 기분이 영 좋지 않더라고. 여자가 먼저 모텔이란 대화를 꺼내서 화제를 연다거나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여자한테 애프터 하면서 외롭다 라고 하니까 여자가 먼저 오빠 정신적으로 외로운 거야? 아니면 육체적으로 외로운 거야? 라면서 먼저 남자가 젝스를 생각을 하게끔 유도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여자가 성적인 욕구가 아무리 많아도 먼저 과감하게 젝스에 관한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가령 오빠는 여자로 하여금 언제 젝스에 대한 욕구를 느껴? 라고 물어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왜 물어볼 수가 없는 것일까요? 여자분들은 자기가 이렇게 과감하게 말을 하면은 남자로 하여금 내가 가볍게 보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자기 이미지 방어 차원에서 그런 말을 먼저 과감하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가 미끼를 물게끔 한번 화제를 툭 던진다는 것이죠. 그럼 남자분들은 얘가 이런 말 하니까 내가 한번 과감하게 남녀의 대화를 시작을 해야겠다 라고 신호를 받겠죠. 네 번째가 여러분이 어둡고 조용한 룸술집을 데려갈 때 여자가 반감을 가지지 않고 응한다입니다. 여러분이 여성으로 하여금 어둡고 밀폐된 조용한 룸술집을 데려가는 이유가 무엇이죠? 외부랑 내부가 완전히 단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안에서 성적인 행동을 해도 사람들이 보지를 못하니까 여러분이 여자를 상대로 거기를 데려가는 것이죠. 근데 여자분이 과연 이 남자가 완전히 밀폐되고 어두운 조용한 룸술집을 나를 데려왔네? 이 남자가 지금 나와 스킨십을 원하는구나 라는 것을 여자가 눈치를 채지 못할까요? 눈치를 100% 챈다 이겁니다. 눈치를 챘는데 왜 반감 없이 아무 말 없이 거기에 순수히 따라오는 걸까요? 너무 간단하죠? 자기 또한 그러한 전개가 나쁘지 않다 라는 인식이 존재하기에 쉽게 따라온다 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먼저 야한 분위기를 만들 때 어떤 여자분들은 그 말을 단순히 들어주기만 하고요. 심지어 성적인 욕구가 없는 분들은 대화의 화제를 흐립니다. 가령 남자가 야한 말을 했을 때 여자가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죠. 오빠, 밖에 비가 온다. 혹시 우산이 있어? 하면서 대화의 본질을 흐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적인 욕구가 없으신 분들은. 반면에 성적인 욕구가 매우 강하신 분들은 남자한테 역으로 질문을 하기도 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성적인 대화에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한다는 것이죠. 아까 제가 말했지만 여자분들은 사회적인 직감이 매우 뛰어나요. 밤늦게 만나서 남자랑 술을 마시면서 내가 이렇게 야한 말을 하다 보면은 이 애프터의 결말이 잭스로 흘러가겠다라는 것을 여자분들이 필히 눈치를 챈다는 겁니다. 필히 눈치를 챘지만 그 대화에 계속 참여를 한다는 것은 자기 또한 그 결말이 나쁘지 않다라는 인식이 존재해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성적인 욕구가 뛰어난 여자분들이 보이는 특징 5가지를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매력 있는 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제가 카사노바 어프로치 인터넷 강의의 일부를 제공을 하기에 꼭 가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